임영웅 씨의 우승뿐만 아니라 우승 배경까지 맞춰서 큰 화제가 되었던 사주명리학 상담가 문정우 선생님. 그 이후 유튜브에서 유일무이하게 보이스트롯 박세욱 씨의 우승을 맞추셨고요. 이번에 열린 불타는 트롯맨 손태진 씨의 우승을 황영웅 논란이 일어나기 전에 일찍이 예측하셔서 다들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해당 영상은 스타핫이슈 땡땡땡 사주로 검색하시거나 혹은 설명란이나 댓글란 맨 위에 있는 고정 댓글에 링크가 있는데요. 빨간 유튜브 마크 부분을 누르면 자동으로 영상에 연결되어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문정우 선생님은 이십여 년의 풍부한 경험으로 사주풀이의 깊이가 다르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지장간, 즉 숨어있는 글씨를 알아보는 탁월한 직관력과 안목을 보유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인생을 바쳐 정우 핵심 실전 명리학이라는 책을 저술하기도 하셨습니다.
네, 요즘 그 이용식 씨랑 사위가 되고자 애쓰는 원혁 씨랑 그 딸 얘기가 화제인데요.
네.
네, 너무 궁금합니다.
네. 글쎄요. 저도 궁금하기는 하대요. 이용식 씨 사주는요, 오십이 년 사월 일일인데요.
네.
자, 임진년 계묘월 정축일에 태어났어요.
네.
그러면은 임진 개강에다가 정축 백호날 태어났어요.
네.
그런데 무엇을 왔냐면은, 자, 정화 촛불로 왔어요.
네.
촛불.
촛불이요.
예.
네.
근데 촛불이 언제 태어났냐?
네.
불은 여름이 제일 강하지요.
그렇죠.
근데 지금 임진 그러면은 물이고 물 창고거든요.
네.
계묘월 그러면 묘가 지금 묘갑을 그러니까 묘가 열인 것 같아도 속에 갑목이 들어있어서
네.
겉하고 속이 달라요.
어.
이분은.
아.
예. 막 웃긴 것 하고 그러니까 그냥 쉽게 보면 안 되는 분이에요.
<laughs> 네.
그리고 이게 정화가 속에서 큰 거목이 불을 계속 살리고 있어요.
네.
주위의 물들을 다 끌어다가.
아.
그러면서요, 이 사람은 거, 겉과 속이 완전히 다르거든요.
네. 겉과 속이 다르다는 말씀이
그리고 겉으로는 유연한 것 같아도 속은 그러지 않아요.
네. 아, 좀 굉장히 강한
절대 손해 날 일은 안 합니다.
아, 네.
그리고 극, 뭐, 모든 사, 처리가 극과 극이에요.
아.
그리고 또 이 유아 독존격이라고 자기가 실수를 해놓고도 그걸 수긍하려 들려고도 하지 않아요.
네. 네.
한번 결정을 하면은.
아, 밀고 나가는 스타일인가 봐요.
그렇죠.
아.
근데 이제 이 편인이란 것이가 이건 편관, 편인이 있는데 직관력으로 자, 직관력이 발동을 해요.
네.
근데 그 옆에서 합리적인 글씨도 있어요.
네.
합리적으로 주장도 해요.
네.
머리가 아주 비상합니다.
영리하신 것 같아요.
보통, 보통 영리한 사람이 아니에요.
아.
그래가지고 사람을 정말로 갖고 놀지요.
네.
이분은.
아.
그리고 편인이란 것이는 자, 매우 이성적이면서도 속으로는 손해 날 짓을 절대 안 해요.
네.
그러니까 이용식 씨가 뭐 살이 이렇게 몸이 좋아가지고 재미있는 것 같아도 그렇지 않아요, 속은.
네. 굉장히 똑똑하시다.
그럼요.
선생님 "손해 날 짓을 안 한다."라는 의미가 반드시 나쁜 것만은 아니잖아요.
요즘은 손해 날 짓 안 한 것이 정상이에요.
그렇죠.
예.
네.
근데 이분은 마음에만 들면 또 잘합니다.
<laughs> 네.
음, 배려심도 좋아요. 근데 마음에 안 들면은 이제 저울질을 해보지요.
음. 그러면 사윗감이 마음에 안 드는 모양이네요.
그렇지요.
음.
이제 왜 안 드, 왜 안 드냐.
네.
이제 그 원혁 씨로 내려갑시다.
네.
자, 원혁 씨는 팔십팔 년 칠월 이십삼일 날 태어났어요.
네.
그럼 무진, 기미, 기묘년이에요. 그러면은 이 이용식 씨보다 지금 시가 안 나와서 그렇지만은 원혁 씨가 더 그릇은 커요.
네. 아 그래요?
예.
어 착해 보이더라고요.
근데 선량한데 덕이 없어요.
네. <gasps> 어.
옆에 사람들 덕이 없어요.
아 주위 사람들 덕이 없다고요?
예.
자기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별로인가 봐요.
예. 그래서 크지를 못하지요.
아 안타깝네요.
예. 근데 이제 자, 여긴 칠월 이십삼일이니까 무진년 기미월 기묘일에 태어났으면은 이분은 지금 아주 강하거든요.
원혁 씨가요?
예, 원혁 씨가. 근데 자, 논밭이 삼복더위에 태어났어요.
네. 네.
그러면은 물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기본적으로. 근데 이 사주에 나타나 있는 물이 없어요.
음.
물도 없고 또 물을 더 낳게 하는 금도 없고 이제 배려심도 없다는 뜻이에요.
네. 네.
여기까지는.
네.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시혜가 있을 것 같아요.
여자친구 대하는 거 보니까 배려심이 많더라고요.
예, 근데 이 선량하다니까요. 그 직관력이 뛰어나요.
아.
예. 딱 보면은 계산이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이용식 씨하고 막상막하니 이용식 씨는 직관에다가 의심에다가 아, 영감, 영감에다가 막 같이 갖고 있거든요.
음. 이용식 씨는?
예. 근데 원혁 씨는 그냥 선량만 해요.
네. <laughs>
그리고 직관력을 이제 옆에 사람들 대할 때는 합리화시켜서 이제 잘 넘어가려고 하는 이제 그런 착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네.
근데 여기서 이용식 씨는 이제 굉장히 능수능란하거든요.
네.
손해날 짓을 안 하죠.
네.
근데 원혁 씨는 사주를 이제 여기만 보니까 그런 게 안 나오지, 안 나와요, 지금.
네.
지혜도 좀 부족하고 정도로만 지금 해요.
음. 정도로만 한다.
예.
요령이 좀 부족하다는 말씀이시네요.
부족하지요. 예.
아.
근데 여기서 보면은 삼복더위가 누구냐.
네.
사람으로 하면은 이용식 씨가 그 속에 들어있어요. 삼복더위를 만들고 있어요.
그럼 자기를 힘들게 한다는 말씀.
그렇지요.
아.
상인 그대로 불 그대로 정화 그대로 없어요. 삼복더위로.
아.
사주 월주 월지 속에가 들어있어요. 삼복더위를 만들고 있어요. 원혁 씨 지금 죽었을 거예요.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지금 예, 빈틈을 주면 안 돼요.
네. 원혁 씨가?
예.
아.
빈틈을 주지 말고요.
네.
자, 다시 그러면 또 딸로 가봅시다.
네.
딸이 왜 이렇게 원혁이를 좋아하는지.
네.
원혁 씨를. 자, 구십일 년 사월 십삼일이에요.
네.
자, 이슬비가 봄에 태어났는데 여, 봄 장마가 졌어요.
네.
봄 장마.
봄 장마예요?
예.
어.
봄에 물이 비가 너무 많이 온다고요, 지금.
그러네요.
예. 봄장마, 봄장마 들면은 이거 정말 고약스러워요.
네.
뭐 심기도 그렇고 심어도 물, 물, 물이 많기 때문에 죽어불고 막 그래요.
음. 그럴 것 같네요.
예.
네.
근데 여기도 지금 괴강살에다가 백호살을 또 타고 났어요. 지가 아빠하고 똑같이.
네.
지가 아빠 옆에서 자, 자, 자녀가 개호, 계수로 왔는데 이 딸이 딱 계축이 백호예요.
네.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요, 이용식 씨가 큰, 이 아이가 둘째고요. 이용식 사주에서 보면은요, 이 딸이 둘째고 첫째 아들이 하나 있었을 거예요.
네. 아니 첫 지금 첫 아.
아니, 아니, 낳기 전에요.
유산.
예.
유산한 것도 치나요?
가능한, 가, 가, 사주를 보면 나와요.
아.
그게 있어요.
아.
근데 이 딸 사주에 딱 그 글씨가 그대로 와버렸어요. 임진월로.
딸 하나 밖에 없어도 그게 있다.
예.
어.
그게 이용식 씨가 요 딸 낳기 전에 애기 하나가 잘못됐어요.
네.
알고 있는지 모르고 있든지 간에.
아.
왜 그러냐면은 신미년 딸은이 신미년 임진월 계축일이에요.
네. 네. 네.
그럼 임진 개강이 지 이용식 씨 사주 그대로 임진년생이거든요. 이게 자녀예요. 자식이에요.
네.
아들이 있다면 있어요.
네.
근데 이 임수가 물 창고 속에 들어있어요. 그게 잘못됐어요, 지금.
음.
이 사주대로 하면은요. 예?
네.
예, 근데 자, 이렇게 봄 장마가 들면은 무엇이 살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또 진축 파 그러고 파괴가 돼요. 또 땅, 땅이 심, 뭘 심을 수가 없어.
네.
그렇게 봄장마가 비와 버렸어요. 예?
음 네.
그럼 얘는 자, 불이 필요하지요.
네.
불이나 산이나
네.
논밭이 필요하잖아요. 여기 저 있어도 깨져보니까
네. 네.
논밭이 있는데 깨진다고.
네.
이게 또 관살 혼잡이라고 남자를 밑에가 다 깔고 앉아 있어요. 얘가.
남자를 밑에 깔고 있다는 말씀이 남자를 부린다는 말씀이신가요?
남자들이 이 아이 옆에 많이 있다고요.
네. 아 인기가 많다는 얘기인가요?
그렇죠.
아.
근데 지금 원혁 씨를 좋아하는 이유가 있어요. 원혁 씨는 나타나 있는 물이 하나도 없지 않아요.
뭘까요? 네.
여, 이것은 삼복더위라겠잖아요.
아. 네네네.
그러면은 자, 요 딸이 물이 많으니까 서로 상부상조하죠.
그러네요.
그러죠.
음. 그러면 궁합은 좋은 건가요? 잠깐 네.
보편적으로 이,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춥고 덥 이렇게 물이 많고 없고 한 사람들이 이거 조우법으로 본다고.
네. 네.
이 사주를 볼 때요.
네.
그게 지금 이 딸은 불이나 흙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네.
그럼 다 있네요, 원혁 씨한테.
근데 그러죠. 나무도 필요하고. 그런데 원혁 씨가 나무가 없는 것도 기묘목이 있는데 해묘미 목에서 나무가 큰 거목이 있거든요.
어.
그러면은 큰 거목만이 여기서는 살아남아요. 이 딸 사주에서.
음.
장마가 져서 이제 이제 잘 자란 나무들은 뿌리가 썩든지 물에 떠내려가든지 그런다고 했잖아요.
네.
예?
네.
이 원혁 씨는 묘갑을 갖고 속에 갑목도 옆에 미토에가 해묘미 목에서 나무가 많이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 딸은 입장에서 이 원혁 씨가 꼭 필요해요.
아.
원혁 씨도 삼복더위에 나무는 있는데 물이 없으니까 진토 속에 계수가 들어있는데 이건 저 너무 멀리 있거든요, 지금.
네.
원혁 씨가. 그런데 이 계수 그대로 와버렸어요.
어 그러면 두 사람은 궁합이 좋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사주에서 이렇게 정말 신기한 건 이렇게 얽히게 돼 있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서로 좋아할 수밖에 없다.
예.
네.
이용식 씨가 예?
네 네.
유아 독존격으로 이렇게 끌고 갈 것이 아니에요. 손해 안 날라고.
그러면 두 사람 사이를 이해를 해 줘야 되겠네요.
그렇죠.
사주상 이렇게 서로 뭐 좋아하니.
그러죠.
네. 아하.
이해해 줘야 돼요.
뭘 줘야 된다고요?
이해를 해 줘야 된다고.
아 네.
근데 이제 유아 동적, 독존격이라 자기가 이제 테스트를 해보는 거예요, 지금.
아 사윗감을 테스트를 해 보고 있다?
그러죠.
음. 그럼 언젠가 또 허락을 해줄 수 있잖아요.
그냥 허락은 해 주는데, 자, 계속 지금 밀고 나가야 돼요.
네. 원혁 씨가?
빨리 서두러, 서두러서, 예. 그래갖고 올 안에 결정을 해야 됩니다.
원혁 씨가 계속 밀고
올 안에.
올 안에.
예.
원혁 씨가?
예.
아 추진을 해야 된다.
예. 허락을 받아내야 돼요.
음.
이용식 씨가 한다고 하면 하거든요, 또.
네. 아.
그게 이제 지금 저울질을 해보고 있는 거잖아요.
더 미뤄지면 안 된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음.
올라오면 안 됩니다.
아.
올 안에 결정을 봐야 돼요.
쇼부를 봐야 된다.
예.
네.
이게 올여름,
이미 이 년인가 삼 년인가 이렇게 참았다고 그러더 기다렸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올해 결정을 해야 된다고요.
음. 선생님 말씀이 맞으신 것 같 맞는 것 같습니다.
저는, 저는 뭐 언제 사귀고 어땠는지도 모르잖아요, 지금.
그렇죠.
예, 근데 어, 올해 지금 결정을 해야지 내년으로 가면은 좀 달라져요.
음.
그러면 희망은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선생님?
그러죠. 올 안에 결정해야 돼요. 원혁 씨야 원혁 씨나 이 딸한테 이야기해서 아신 분들은 올 안에 결정하라 그러세요.
아. 네.
서로 필요하니까.
그러면 가능성이 있다.
예, 그리고 지금 이용식 씨는 잘못 생각하고 있어요.
네.
원혁 씨가 그릇이 크고 덥고 그러니까 딸이 약하거든요.
네. 딸이 약하단 말씀은 몸이 약하단 말씀이신가요?
그렇죠.
아 그러면 원혁 씨가 필요하다.
그렇죠.
아 딸한테 필요한 남자니까 아빠가 허락을 해 줘야 되겠네요.
그럼요. 예. 허락을 해 줘야 됩니다.
아 네.
이용식 씨도 제 혹시 유튜브 들으시면 잘 생각해 보세요.
<laughs> 네. 아유 다행이네요.
저는 제가 만일에 예 바깥에 가면은 허락을 해 줍니다.
네. 네.
그리고 요즘 세상에 뭘 그렇게까지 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요새 여 아이들이 뭐 돈 보고 한다? 돈 안 본 사람 하나도 없어요. 다 돈 보고 하지.
<laughs> 그리고 원혁 씨가 착하다고 인제 말씀하시니까 좋네요.
아이 아 그럼요. 예.
음.
아 이 사람 착한 사람이에요.
네.
정도예요, 정도. 절대 누구 배반하지 않아요.
정도. 배반하지 않는다.
예.
그러면 사윗감으로서 사실 인성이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원혁 씨는 돈을 자기가 관리하면 안 돼요.
네.
그 대신.
그럼 그럼 누가 관리를 해야 됩니까?
딸이요.
딸이.
예.
아 자기가 돈에 손대려고 하지 말고 딸한테 맡겨라.
예. 예. 그렇게 하기로 하고 하면은 결정이 될 거예요.
아 그게 맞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아니 이게 원혁 씨는 돈을 가지고 있으면요.
음. 네.
잘못하면은 초년에는 돈이 관리하기가 힘든 사주예요.
돈이 나갑니까?
예.
아. 그러면 원혁 씨는 나중에 그 뭐 아 사 아 사주가 좋은 사주입니까, 나중에?
나중에 좋아져요. 아 좋아지니까 내가 이렇게 이야기 예. 운이 좋아집니다.
아.
예.
몇 살부터 좋아집니까?
지금 서른다섯 부터 좋아지는 운으로 들어와 있어요.
어 그래요?
예.
아 지금은 쪼끔 그렇게 큰 뭐 빛을 발하고 있진 않은데 나중에 좋아질 거다.
예. 예 지금 슬슬 좋아지고 있어요.
이미 좋아지고 있다.
예.
아우 이거 참 들으면 너무 좋아하시겠네요.
예. 좋아지고 있어요. 예. 이용식 씨는 쪼끔도 걱정 말고 운이 좋아지면 판단력도 좋아진 거예요.
알겠습니다. 이거 빨리 내서 기쁨을 드리면 좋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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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세요.
<laughs> 네네. 되도록 빨리 내겠습니다.
예. 원 원혁 씨 나쁜 사람 아닙니다잉.
네. 아 선생님께서 사주를 보시고 "좋은 사람이고 앞으로도 사주도 앞으로도 잘 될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예. 운이 너무 좋게 들어와요.
음.